저 조그매 보이죠? 포켓걸.
아, 문 닫으면 머리 바로 찌일 것 같아요.
부릉 부릉 부릉.
무섭다, 무서워. <laughs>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아우디 도곡로 전시장에 방문했습니다.
오늘 정말로 따끈따끈한 신차를 만나러 왔어요.
<laughs> 바로 아우디 이트론 스포트백인데요.
맞아요.
저희가 사실 이트론 행사장을 방문했었잖아요. 예전에 사진으로만 봤는데 스포트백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네, 맞아요.
디자인적으로. 빨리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어, 저기 드디어 아주, 네, 아주 조그맣게 보여요.
숨겨져 있죠.
아우디 이트론 스포트백을 만나게 됐습니다.
약간 스포츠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물씬.
맞아요. 지금 아우디의 그 얼굴의 형상을 그대로 갖고 있고요. 이트론의 모습을 똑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트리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돼 있고요.
음.
데이라이트 자체가 상당히 예쁘고 이 밑에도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다 똑같은 컬러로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스포츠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크롬을 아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이 차량은 S라인 모델이라서 조금 더 과격한 에어 인테이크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전기차답게 그릴이 거의 막혀 있는데 아주 살짝씩만 뚫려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번호판 아니면은 전기차라는 느낌을 못 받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저는 이트론의 장점인 것 같아요.
거의 내연기관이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음.
그러면 깜빡이 한 번만 틀어봐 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이 데이라이트에 있던 눈썹이 어? sequential인가요?
네, 무빙이에요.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온 적은 처음인데?
아, 근데 역시 아우디 하면 조명 맛집이잖아요.
맞아요.
Ambient light 실내도 그렇고 이렇게 바깥에도 헤드라이트가 너무 이쁘게 들어온다.
어, 진짜 이쁩니다. 역시 조명 맛집.
하지만 여기 이트론 스포트백의 제일 하이라이트는 사이드 미러죠.
네. 아, 이게 처음에 나올 때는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이제 많은 회사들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저는 뭐 용서가 돼요.
십 년 뒤쯤에는 다 이걸로 바뀌지 않을까.
아,
카메라 사이드 미러로. 그리고 이거 주유구네요.
<laughs> 주유구.
주유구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laughs>
급속 충전을 했을 때는 이제 삼십 분 충전하면 팔십 퍼센트까지 된다고 합니다.
예쁘다.
이,
근데 이 색깔도 스포트백이라서 이 색깔인가 봐요.
아니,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대부분 주황색이 아니라 뭐 연두색이나 아니면 파란색으로 하기 마련인데 약간 옐로우빛이 돌아요.
어. 음, 음.
시-, 맞아요.
형광색이에요.
심지어 캘리퍼도 형광색인데 식스피 같습니다.
어.
엄청 커요, 캘리퍼가.
스포트백에만 들어가는 휠이래요.
아, 과격한 느낌을 보여주는 거구나.
음. 네네.
이게 원래 전기차 하면 구멍이 좀 안 뚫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휠이. 근데 상당히 크게 뚫려 있어 가지고 더 스포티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바디 cladding이 똑같은 컬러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약간 플라스틱이거나 그러면 조금 그렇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차량은 사실 A pillar, B 필러까지는 그냥 이트론인지 아닌지 뭐 분간하기가 힘들어요. C 필러로 가면 확 달라지죠.
아, 전고가 더 낮죠?
네, 전고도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낮고요.
완전 쿠페네.
<laughs> 완전
<laughs> 이거는 약간 그런 느낌도 난다. 약간 지티? 세단과 에스유브이와 딱 중간?
뭐 그 느낌이 나는 이유가 사실 쿠페라고 하면 어느 정도만 떨어지거든요.
그쵸? 네네.
근데 이거는 진짜 뒤에가 끝까지 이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디자인은 쿠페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아우디 하면 에이 세븐이 대표잖아요.
네네.
그런 스포트백을 그대로 적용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봉긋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리어 윙도 아주 조그맣게 달려 있네요.
그리고 저는 아우디 엠블럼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성분들이 특히나 아우디 엠블럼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뭔가 멋있어.
<laughs> 인정, 인정.
어머, 여기 이렇게 들어오네. 또 여기. 여기는 다 sequential이야.
무조건 sequential인데 우리가 보던 sequential이 아니에요. 진짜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쭉 뻗은 게 너무 선명해가지고 뒤에서 보면 아우디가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네. 특히나 이트론이 더 이뻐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리어 램프가 얇고 길게 들어오는 거는 아우디에서 많이 없었거든요.
아, 그리고 전기차여가지고 머플러는 따로 없네.
아이, 당연히 없죠.
<laughs> 저 머플러 또 찾았잖아요.
디자인적으로 디퓨저의 그 형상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은 남아 있습니다.
오. 그리고 옆에까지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오니까 리어 라이트가 이쁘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엉덩이가 좀 더 빵빵한 느낌이 들고요.
이게 근데 에스유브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없네, 와이퍼가.
그죠? 이렇게 쿠페형은 와이퍼가 없습니다.
없는 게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어? 생각보다 상당히 높은데요?
오, 네, 맞아요. 사실 쿠페 라인이라서 저는 트렁크 공간 조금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넓어요.
그러니까 바닥 공간은 넓은데 윗 공간은 아무래도 죽을 수밖에 없죠.
맞아요.
워낙에 각도가 많이 꺾여 있는 느낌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근데 여기도 안에 보시면 많은데?
어? 엄청 큰데요, 공간? 역시 내연기관이 아니니까 <laughs> 어, 진짜 들어가져요.
저 조그매 보이죠?
어, 어, 근데 아, 문 닫으면 머리 바로 찌일 것 같아요.
포켓걸. 아니에요. 한번 닫아보실래요?
아니요, 안 할래요. 무서워요.
어, 근데 편안한데?
어, 생각보다 안쪽에 공간이 되게 커요.
아, 그럼 차크닉 가능?
여기 앉아서 차크니 간다고? <laughs> 이렇게 앉으면 되겠다.
네. <laughs> 그니깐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육 대 사로 폴딩이 돼요.
맞아요. 이 열이 다 폴딩이 돼가지고 한번 접어볼까요?
네, 되게 좋은 게 트렁크 안에 이렇게 엘이디 등이 너무나 밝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아, 아쉽게도 풀 플랫은 아니네.
네, 풀 플랫은 아닌데
아, 또 들어가셔요? 지금 다리가 아예 쏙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머리 보면 공간이 남아요.
휠베이스가 좀 넓은가 봐요.
휠베이스가 이천구백 정도 되니까 어떻게 보면 기아 이브이식스랑 똑같죠.
아, 저 편해요.
어때요? 근데 등받이 각도가 완전 풀 플랫은 아닌데 그래도 뭐 차박은 가능할 것 같아요.
침대에서 약간 높은 베개 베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각도 좋아해요.
<laughs> 네. 어떻게 해서든 포장을 하시네요.
<laughs>
<laughs> 어, 포장 잘했어.
들켰나?
네.
<laughs> 그럼 여러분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고고! 진짜 조명 맛집이다. 아, 눈부셔.
<laughs>
<laughs> 비피디 앙!
이게 도어를 열면 그 밑에 이트론이라고 puddle lamp가 적용이 돼 있네요. 상당히 선명해요. 빛이 부서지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도어 scuff 쪽에는 이제 S라인의 그 로고하고 빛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야, 이거 시트가 진짜 예쁜데?
약간 버킷 시트 같죠?
네, 버킷 시트에다가 이 퀼팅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어. 다이아몬드 퀼팅 처리가 다 되어 있어가지고 마감 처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거 마치 뭐 람보르기니나 우루스에서 보던 시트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허벅지는 수동으로 지지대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음. 야, 미니도 약간 그런데 그러네요. 똑같네요.
음, 딱 들어오자마자 얘부터 확인하거든요.
<laughs>
오엘이디 virtual side mirror.
어우, 공부를 좀 하셨어.
네네. 이게 공간각이 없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제, 저도 경험을 해봐야 되겠어요.
공간감은 솔직히 없긴 한데 위치가 사이드미러 저 위에 있잖아요. 근데 밑에 있으니까 약간 고개를 내려야 되는 부분이 저는 조금 안 좋다고 보지만 디자인적으로는 상당히 일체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모든 브랜드가 그 전기차만 나오면 다 친환경적인 소재를 <laughs> 쓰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연기관 차에서도 분명히 좋은 약간 이런 소재들, 알칸타라죠.
네네네.
이런 게 분명히 있는데 왜 안 쓸까 했는데 여기는 알칸타라를 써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실내만 딱 들어오면 이건 내연기관 차예요.
그쵸?
전기차인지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ambient 역시 ambient 조명 맛집.
ambient가 아주 너무 잘 들어오고 지금 심지어 four spoke 이 스티어링 휠 어떠세요?
맞아요. 저는 약간 진짜 스포티한 느낌이 훨씬 더 물씬 나는 것 같아요.
아, 완전 스포츠카 같은 느낌 나죠.
네, 그리고 여기 S.
핸들도 전기차만의 그런 핸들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왜 심지어 이것도 있어요.
아, 근데 전기차에 paddle shift 원래는 없는데? 어, 신기하네.
그니까요. <laughs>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라서 상당히 시인성이 좋아요.
어, 맞아요. 조금 신기했던 게 뭐냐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두 개나 있어요.
네. 아, 아우디 하면 요즘에 두 개를 넣어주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호불호가 살짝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조기 버튼도 터치다 보니까 뭔가 온도를 올리려면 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근데 좀 좋은 게 햅틱 반응이 다 돼요.
아, 그래서 누른지 안 누른지 알 수가 있겠구나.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약간 물리 버튼이랑 비슷한 효, 효과인 거예요.
음, 이것 때문에 첨단스럽고 전기차스러운 느낌이 있긴 있네요.
어, 그리고 빠르네요.
기어 노브가 진짜 미래지향적이네요.
이쁘죠?
네.
심지어 디자인도 이쁜데 만약에 후진을 하려면 이렇게 위로, 드라이브로 하려면 요거, 그리고 파킹 버튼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아, 네. 아, 파킹은 여기 있구나.
네, 좀 신기하죠?
이 방식은 되게 첨단스러워가지고 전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딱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 아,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근데 여기 지금 뚜껑 열려 있네요.
여기가 뚜껑이 아예 열려있죠? 저는 뚜껑을 찾았거든요.
네.
여기는 오픈 형식이에요.
아,
여기 이렇게는 열리고 여기는 다 오픈 형식인 거예요.
아, 거기 컵홀더인가요?
네, 컵홀더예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 컵을 사용 안 하실 거면 접을 수도 있어요.
네. 접을 수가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키 같은 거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핸드폰 충전은 여기에 있어요.
아, 저기 뭐 되게 많네요, 유에스비가.
네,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는 작아요.
에? 에게게게. <laughs>
<laughs> 좀 많이 작네. 어.
수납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왜 그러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트론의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역시 파노라마 선루프.
<laughs> 네. 거대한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사실 쿠페이기 때문에 이 열 끝까지 열리진 않아요.
맞아요.
글로브박스는 어, 공간이 거의 없네. <laughs> 도어 포켓 보시면 여기에는 아주 큰 도어 포켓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음. 그럼 피디님 저 뭐 하나만 실험해도 될까요?
네.
공간감을 잘 못 느끼신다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도 봤었잖아요.
네. 네.
한번 저를 한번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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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섭다, 무서워. <laughs> 아, 잘 모르겠다.
여기
<laughs>
비피디 앙! 아, 이거 가족차네.
아, 그래요?
네.
공간 넓어요?
공간도 넓고 이 열 공조기 버튼이 여기도 이렇게 햅틱 반응이고.
네. 이 열에서 봤을 때 일 열이 완전 버킷 시트 모양이라서 뭔가 스포츠카를 타고 있다는 느낌마저 들어요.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아빠의 로망도 채워주면서 우리 가족의 편리함도 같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거죠.
헤드룸 공간 어때요?
헤드룸 공간 저는 쿠페라서 조금 걱정했거든요.
네.
근데 하나 더 들어가요. 어.
오, 이게 왜냐면 엉덩이가 상당히 쑥 들어간 느낌이에요.
맞아. 약간 살짝 누워있어요.
심지어 legroom도 엄청나게 많이 남아요. <laughs> 저는 배터리 팩이 들어가서 발이 좀 떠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닥이 상당히 평평하고 낮게 처리가 돼 있어요.
응, 응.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허벅지가 뜨는 일도 없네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콩 넣을 수 있어요.
어, 풀 룸.
네.
그러면 이 차량은 reclining이나 뭐 슬라이딩 되나요?
아니요, 안 돼요.
아, 근데 각도는 나쁘진 않다.
음. 막 서 있진 않아요. 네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컵홀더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조금 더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키 어때요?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 상당히 좀 조그매졌네.
엄청 조그마죠?
네.
거의 안 보여요. <laughs> 립스틱 정도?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지금까지 아우디 e트론 스포트백을 만나봤는데요. 기존에 있던 아우디 이트론이랑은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맞아요. 그리고 훨씬 더 스포츠카 느낌이에요.
전기차 에스유브이를 갖고 싶은데 좀 스포티한 느낌을 <laughs> 그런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빠른 거 좋아하시는 분들. 실내에서나 외관적으로도 내연기관차에 더 가까운 것 같아서 훨씬 전기차 느낌이 안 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아, 전기차의 그런 친환경적인 색채를 내려고 억지로 애쓴 흔적이 없어요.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